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까지. 자, 찾으셨죠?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선교지에서 이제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는 많은 선교사들 하나님 축복하시고 저들의 수고와 애씀에 놀라운 은총으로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임진혁 선교사 금요일 날 정말 몇 달 동안 준비해온 공연들을 이제 이렇게 장애자들을 위해서 또 그 부모들을 위로하는 좋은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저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지금 이제 우리 교회 단기 선교팀 가서 지금 이제 삼작교에서 오늘 예배드립니다. 모든 시간들 건강하게 복되게 지키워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나눌 때 놀라운 은혜가 되기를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유월 달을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전쟁이 있었고 또 많은 분들이 이 달에 이제 또 그 전쟁으로 인해서 죽음을 당하고 또 그래서 사실 유월은 좀 슬픈 달입니다. 그러나 매번 이맘때만 임년때는 유월이 축복의 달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통일의 원년이 되기를 바라요. 오늘 우리 김성재 장로님 참 기도하실 때 잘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주연처럼 등장하죠. 뭐 트럼프가 그렇고 김정은이가 그렇고 또 문 대통령이 그렇고. 따라합시다. 그들은 조연이다. 누가 주연이죠? 하나님이 주연이세요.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해 놓고 그 사람들을 하나하나 세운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역사를 이룰 때 등장시켰던 인물들이 누구예요? 가룟 유다. 또 누구예요? 헤로당. 또 누구예요? 빌라도.
여러분, 그 사람들이 주연처럼 행동했는데 사실은 누가 주연이었었어요? 예수님이 주연이었었고 하나님의 계획이 주연이었었어요. 사실 우리가 트럼프나 김정은 이 사람들은 참 믿을 만하지 않잖아요. 저들이 어떻게 될까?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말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참 올해 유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이 민족에게 통일을 가져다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돼요. 기도하면. 여러분 복잡하게 뭐가 이렇고 저렇고 여러분 상관하지 마세요. 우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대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올 유월 달이 통일의 원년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꼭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오늘 시편을 읽었는데요. 여러분 구약 성경의 주인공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다윗은 다윗을 정점으로 해서 모든 이전의 성경이 쓰여지고요. 또 다윗을 정점으로 해서 모든 이후의 성경들이 만들어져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 일종의 구약의 주연 같은 사람입니다. 어, 다윗은 이렇게 이 보면 참 성경을 보면 사무엘상서, 사무엘하, 열왕기상서 이 세 권의 책이 다윗에 관한 글입니다. 역대하상도 다윗에 관한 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백오십 편, 시편이 백오십 편인데요. 그 중에 여러분 백 편이 넘게 다윗이 쓴 시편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시편이 삼천 년 전의 글이라고 하는 거예요. 삼천 년 전. 여러분 삼천 년 전이면 우리나라에 사람도 안 살았었어요. 부족 국가 몇 개 있었어요. 그 당시에. 물론 뭐 고조선이 무슨 뭐 오천 년 전부터 있었다는데 그건 다 뻥이고, 내가 볼 때 우리나라가 청동기 문화가 시작되어진 것이 한 이천오백 년 전. 그때 이제 뭐 이제 청동기 문화 시작되어지면서 그때 고조선이 있어지면서 한사군 설치되면서 사실 그때부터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문명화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 이 시편은요 삼천 년 전에 쓰여진 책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수요일마다 강의하면서 여러분들 보겠지만 이 삼천 년 전의 글이 지금, 지금 쓰인 글이라고 해도 전혀 무색하지가 않아요. 참 이게 여러분 성경의 위대함입니다. 삼천 년 전에 한 신앙인의 고뇌가 삼천 년 전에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했던 그때 그 시절의 성도들의 그 고민이 지금 우리의 고민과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은 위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구약 성경을 이해할 때 여러분 훨씬 더 감동이 되어지죠. 다윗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잘 살았던 사람입니다. 다윗에 대한 기록이요, 가장 결정적 기록이 열왕기상서 십오 장에 있습니다. 자, 열왕기상 십오 장을 한번 읽어봅시다. 열왕기상서 십오 장 오 절입니다.
자, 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얼마나 대단해요. 우리 앞자리는 조금 빼놓고 뒤, 뒷부터 중간부터 봅시다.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했다. 누가요? 누가? 다윗이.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참 여러분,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았다 그러면 참 얼마나 참 감사하겠어요. 벌써 한 칠, 팔 년 된 것 같네요. 부산시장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있었죠. 안 본 사람 없죠? 대한민국 국민은 거의 다 본 영화가 이제 부산시장입니다. 부산시장 맞죠? 아, 국제시장. <laughs> 아, 제가 이 육십이 넘으니까요, 이게 단어들을 헛갈려요. 단어들을. 뭔지는 알겠는데, 예, 국제시장 미안합니다. 아, 이 부, 삼 부 내가 부산시장이라고 다 그랬는데 이 큰일 났네. <laughs> 나는 그 영화를 보면서 모든 장면 장면들이 참 감동이었는데, 특별히 재밌었던 게 남진 나오던 장면 아주 재밌었고요. <laughs> 실제 남진이 월남 파병용사입니다. 그 아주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그 팩션이라 그래요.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팩션. 팩션이라는 게 뭐냐면 팩트와 픽션을 합해 놓은 거예요. 그걸 팩션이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 그 실제적인 있어, 있었던 사건을 묘하게 픽션을 그 사람을 이렇게 이 가미시켜 가지고 영화를, 옛날에 그 영화 중에 미국 영화 중에 바보 영화 하나 있었죠. 그 뭐 이렇게 뜀 잘 뛰는 바보 하나 있었잖아요. 영화 무슨 영화죠? 아, 포레스트 검프. 그 영화 전체도 보게 되어지면 실제 거짓말인데 거기 이제 실질적으로 월남전 사건, 뭐 닉슨의 그 워터게이트 사건 이런 것들이 거기 다 등장하잖아요. 그 다음에 무슨 뭐 워싱턴 광장의 그런 어떤 그 대행진 사건, 이건 다 팩트예요, 팩트, 사실. 근데 포레스트 검프라고 하는 픽션의 인물을 만들어 가지고 그 사실 속에 들어가게 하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팩션이라 그래요. 팩션, 그 영화 용어인데, 근데 이제 그 사실은 국제시장도 일종의 그렇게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제가 그래서 사실은 부산에 가가지고 그 누구죠? 금순이네인가? 아, 꽃분이네. 거길 직접 가봤어요. <laughs> 꽃분이를 직접 가봤는데 어, 실제 그 가게가 있더라고요. 근데 뭐 좀 살려고 봤더니 너무 거시기해서 살 건 없고, 그래서 거기서 사진은 제가 하나 찍었습니다. 근데 그 장면이 그거잖아요. 아버지가 여기 오기 오리라 생각을 해가지고 그 이제 그 가게를 옮기지도 않고 간판도 바꾸질 않잖아요. 이미 아버지는 흥남철수 때 죽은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들은 끝까지 그 아들을 기다리잖아요. 그런데 맨 마지막 장면이 너무 감격이었었어요. 혼자 앉아가지고 독백하는 내용이 뭐예요? 아버지, 나 열심히 살았어요.
그리고 또 뭐라 그래요? 아버지, 나 잘 살았죠. 아, 여러분, 난 그 장면이 그냥 얼마나 진하게 왔는지. 여러분 안 그랬어요? 혹시 여러분 안 그랬다면 여러분들은 인격의 화인을 맞았어요. 어떻게 그 장면 보고 눈물이 안 나요, 여러분들? 그냥 난 아, 너무너무 눈물이 났어요. 아마 여러분들 다 그럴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참 아버지를 기다리다가 그 마지막 그 아버지를 향한 그 독백의 장면들이 우리 모두에게 감격이 됐었죠. 저는 참 하나님 앞에서도 참 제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서잖아요. 그럴 때 내가, 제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 목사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래 병갑아, 그래 너 열심히 잘했다. 여러분 이것 외에, 이것 외에 바랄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우리 여기 장로님들 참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장로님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 신성교회 장로 노릇 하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열심히 했어요. 토요일마다 나가서 청소하고 주일마다 일찍 가서 온 성도들 환영하고 정말 교회일 굳은 일 힘든 일들 그냥 힘써 내가 노력하고 목사님이 뭐 한다고 그럴 때마다 그냥 힘들게 애쓰게 동역하고 정말 내가 힘썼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래, 너 참 장로 노릇 잘했다. 우리 장로님, 면류관이 뭐가 필요해요? 그게, 그게 면류관이지, 그게 면류관이지. 그렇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그런 사람이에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서서 흠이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평생 동안 정직했고 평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지키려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그냥 평생 동안 애썼던 사람이에요. 완벽한 사람이죠. 근데 한 가지 흠이 있었어요. 그 흠이 뭐죠? 헷사람 누구의 사건? 우리아의 사건. 이게 다윗의 삶의 유일한 유일한 흠이었었어요. 유일한. 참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이 사건은 사무엘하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 잘 알죠. 왕이 되어졌고 이제 편안한 날이 되어졌는데 이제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군대를 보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이제 시월 달에 성지순례 갈 때 요 성을 방문하는데 그 갔다 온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아가 죽음을 당했던 장소가 지금 표시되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삼천 년 전에 그 성이 지금도 흔적으로 남아있고 그 앞에 이제 이렇게 그 이제 있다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군대를 보내고 나서 다윗이 이제 편안해지니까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편안해질 때가 항상 문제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큰 문제가 안 생깁니다. 여러분들 긴장하니까. 저녁 늦게 이제 잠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여러분 하루 종일 잔 거죠. 이제 그냥 이렇게 산보하러 나와서 해질녘 돼서. 근데 옆에서 쏴 소리가 나. 이 뭔 소린가? 이게 무슨 소리죠? 목욕하는 소리, 목욕하는 소리. 어? 이렇게 물 붓는 소리.
쳐다보는데 웬 처자가 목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그냥 거시기 거시기 거시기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다 알죠, 여러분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이 처음부터 크게 오지 않아요. 항상 작은 게, 작은 것부터 시작이 되어져요. 여러분, 왜 남의 집 창문을 들여다봐요? 왜? 거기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거기부터. 저는 제 나름대로 인생에 있어서 몇 가지의 원칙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 이 원칙을 갖기를 바라요. 한번 따라합시다. 내 것 아니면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관심도 갖지 말고. 저는 그게 제 인생의 원칙 중에 하나예요. 저는 길거리에 있어서 길거리에 지나가다 지갑 떨어져도 만 원짜리 떨어져도 저는 안 주워요. 백만 원짜리라면 한번 고민도. <laughs> 근데 저는 길거리에 떨어진 거 주워본 일이 없어요. 저는 싫어요. 그걸 줍는 것 자체가 내가 너무 비참해져요. 제가 개척교회 때 우리 교회 공짜로 뭐 주겠다는 사람 참 많았는데 다 제가 거절했어요. 우리 신성교회에서 개척했을 때 이제 제가 개척했을 때 왔는데 일 년 동안 이제 예산에 결정된 거니까 일 년 동안 사례비를 줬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개척해서 일 년 동안은 제가 먹고 사는데 큰 문제가 없었어요. 일 년 딱 지났는데 이제 또 이제 이 그 선교비를 주겠다는 걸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목사님 찾아가서 안 받겠다 그랬어요. 목사님, 선교비 안 받겠습니다. 그랬더니 저, 저번 주일에 왔었던 우리 원로 목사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아니, 뭔 소리야, 정 목사. 돈을 주겠다는데. 제가 싫다 그랬어요. 목사님 안 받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그 당시에 오십만 원이라고 하는 돈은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었었어요. 근데 나는 그거 받는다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내 자신이 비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싫다 그랬어요. 목사님 안 받겠습니다. 그다음부터 제가 고생을 직사게 했어요. 카드 돌려막기 제가 천재예요. <laughs> 네 장의 카드를 가지고 그냥 돌려막기를 내가 한 십여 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비참했던 거는 여기 이제 저기 그 저기 우리 여기 주유소 있잖아요. 주유소 나란히 있는데 마지막 집. 그게 이제 제일 먼저 생긴 집이거든요. 여기 이제 여기 무슨 주유소죠? 아무튼 그 차에 기름을 넣고 카드를 딱 냈는데 어이, 사장님 이게 안 되네요. 그러더니 또 막 딱 들어. 근데 이 친구가 참 착, 지금 생각하니까 착한 친구였었어요. 여러분 카드 이렇게 딱 해보면 이게 정지된 건지 안 되는 건지 알아요, 몰라요? 다 알잖아요. 마그네틱이 상했다고 막 또 이러고 이렇게 또 해보더라고요. 안 되네요. 딴 카드 없어요. 딴 카드 냈더니 안 되네요. 카드 네 장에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더니 뭐냐면 등록증 맡기고 나중에 와서 찾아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때 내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아, 정말 하나님 날 왜 이렇게 <laughs> 비참하게 만드세요. 근데 그랬던 기억이 지금도 나요. 근데 참 저는 사실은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여러분, 제가 사실 뭐 여러분들한테 정말 제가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가 여기 이사 오기 전까지, 여기 이사 와서도 마찬가지지만 참 많이 제가 물질적으로 힘들었지만 한 번도 제가 성도들한테 돈 꿔달라든지 내가 지금 굉장히 물질적으로 어렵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해본 적이 없어요. 나는 그 얘기하는 것 자체가 내가 너무 비참해져 가지고 제가 누구한테도 내가 돈 꿔달라 본 일이 없고, 심지어는 카드를 만드는데 보증인을 세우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보증인을 누굴 보증을 세우려면 국, 나는 그래서 국민은행 내가 이걸 안 다니려고 그러는데 하도 오래 다녀가지고 국민은행을 지금도 제가 거래를 하는데, 국민은행에서 카드를 만드는데 내가 국민은행에 삼십 년 고객인데 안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카드를. 왜 안 만들어주면 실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이 그 보증인을 두 사람 세우는데 재산세 낸 사람을 보증인을 세우래요. 나는 그때 재산세가 뭔지를 몰라서 한 번도 지금까지 내본 일이 없어가지고. 근데 그 재산세가 뭐냐면 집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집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 교회 집 있는 사람을 내가 찾아봤어요. 여러 사람이 있더구만요. 근데 솔직히 그거 보증을 못 받으러 갔어요. 여기 최 장로님 내가 받으러 갈까 그러다가, 아, 내가 장로님한테 나 카드 만드는데 보증 서주세요. 도저히 못하더라게, 못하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때 그래서 카드를 못 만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도 아이, 그때 그냥 조금 그냥 가서 그냥 그럴 걸. 근데 그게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가 살아왔던 원칙이 내 거 아니면 만지지 말고 보지도 말고 관심도 갖지 말자. 그게 제가 여기까지 살아오는데 이만큼 사는데 나름대로 이렇게 좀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내 것 아니면 따라합시다. 만지지 말고 보지 말고 관심도 갖지 말고. 그게 여러분의 삶을 건강하게 지켜요. 다윗은 그걸 못했어요. 다윗은 아내도 여럿 있었어요. 뭐 땅의 모든 것이 자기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괜히 남의 아내 괜히 훔쳐보다가 이게 점점 커져버린 거예요. 그냥 그게 가, 간, 간통이 되어버리고, 그러고 나니까 그걸 감추려고 자기 신하를 죽여버리고, 그것도 안 되니까 그것도 그냥 비밀로 감춰버리고, 인격도 파탄이 돼버리고 신앙도 파탄이 돼버리고, 작은 것 하나가 나중에는 워낙 커져버린 거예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이게 죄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죄는 무서운 겁니다. 제가 볼 때 죄는 굉장히 무섭습니다. 우리 삶에 가장 무서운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날마다 날마다 수시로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삶 전체가 무너지게 되어지죠. 성경은 우리가 이렇게 죄인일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몇 가지로 밝힙니다. 그게 첫 번째가 이유가 뭐냐? 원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애 낳아보세요. 첫째 놈 낳고 둘째 놈 낳고, 첫째 놈이 그 이쁘던 애가 둘째 생기면서부터 얼마나 짜증 부리고 화내고 그냥 막 그냥 애가 달라지잖아요. 이게 왜 그래요? 질투 때문에 그래요. 질투가 뭐예요? 그게 죄거든요. 그러니까 가르치지 않아도, 죄는 가르치지 않아도 이 태생적으로 본능적으로 그 속에서 나오는 거, 그게 이제 죄예요. 여러분, 동물들은요, 우리가 보통 포식동물이라고 그래요. 다른 동물을 잡아먹는 동물들, 포식동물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 포식동물은 배고프지 않으면 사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자가 막 그냥 뭐 가가지고 누라든지 사슴이라든지 무슨 이런 거 잡아서 먹고 배가 딱 부르면요, 옆에 아무리 큰 동물이 지나가고 먹을 게 지나가도 눈 하나, 눈길 하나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아프리카 초원 지역에 이런 데 보면요, 큰 물엉덩이가 있으면요, 그 물엉덩이에 무슨 뭐 사슴, 사자, 하이에나 다 와서 물 먹고 가요, 그냥. 근데 사람은 어때요? 많이 가지고 있어도 옆에 거 탐내잖아요. 다윗처럼. 이게 왜냐면 인간의 본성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한번 그 전에 그런 글을 썼어요. 어떤 못된 사람을 향해서 예의 개 같은 뭐라 그러고 욕하잖아요. 그 욕하면 누가 제일 기분 나빠하는지 아세요? 개들이 제일 기분 나빠해요. <laughs> 여러분, 개에게는 원죄가 없어요. 개는 어때요, 여러분들? 개 얼마나 이뻐요, 여러분들. 살아서 충성하고요, 죽어서 충성하고. 여러분, 개만큼 좋은 동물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동물들보다 더 악한 게 인간입니다. 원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아담부터 내려온 그 근본적인 범죄입니다. 또 하나의 범죄가 뭐냐면 성경은 하나님을 모르는 범죄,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되어지는 범죄죠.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죄인인 걸 모르게 되어지고 죄, 회개하라고 얘기할 때 그것이 무슨 뜻인지도 몰라요. 이게 이제 하나님을 모르는 범죄입니다. 바로 이 원죄와 하나님을 모르는 이 범죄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짓는 죄가 있어요. 그걸 갖다 자범죄라고 합니다. 자범죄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범죄가 뭐냐면 불가항력적인 자범죄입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짓는 죄들이 있어요. 내가 그냥 죄 짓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써도 그냥 할 수 없이 짓는 죄들이 있어요. 제가 그런 죄들을 경험했어요. 군대에 있을 때 제가 경험했는데, 여러분, 우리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삼십 년 전에, 아, 사십 년, 벌써 사십, 사십 년 됐네요. 군에 있을 때 그 이제, 그 이제 탁 이렇게 있는데, 너, 네가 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십 년 전에 군생활 했던 분들, 네가 했지? 그럼 뭐라 그래야 돼요? 안 했습니다! <laughs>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왜냐하면 했다고 그러면 그날 그냥 밤새 맞아야 되니까. 우리 군대가 사십 년 전에 그랬잖아요. 난 지금도 그게 너무너무 창피해요. 근데 내가 했다 그러면 빠따 맞아야 되고 나랑 같이 있었던 내부 반원들 다 같이 줄 빠따 맞아야 되고 사무 막 그러니까 그냥 그냥 끝까지 안 했다고 버티고, 지금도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리는 사건들이 좀 있었는데 이게 이제 불가항력적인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여러분, 이 불가항력적인 건 참 하나님께서도 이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뭐라 그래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러는데 제자들이 기도를 해요, 못해요? 못하잖아요. 두 번씩 와서 부탁을 하는데도 제자들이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와서 뭐라 그러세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구나. 사실 그래, 우리가 죄 짓지 않으려고 그렇게 마음으로 먹어도 이 육신이 약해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짓는 죄들이 우리 속에 참 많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 얼마나 고민하는지 몰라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게 어쩔 수 없는 범죄들, 자범죄 중에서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는 이런 죄의 성향 때문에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민을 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빤히 알면서 짓는 죄예요. 그게 오늘 다윗이 지었던 그 범죄입니다. 여러분, 남의 집 창문 들여다보면 돼요, 안 돼요? 찬양대한테 물어봅시다. 돼요, 안 돼요? 뭘 그걸 대답을 해요? 당연히 안 되지. 왜 남의 집 창문을 들여다봐요? 남의 집 창문을. 그 왜 이쁜 처자가 있는데 데려오라 그래요? 여러분, 이게 빤히 알면서, 이게 죄인 줄 알면서 짓는 죄들이 있어요. 아주 나쁜 죄죠. 죄질이 나쁜 범죄예요. 요즘에 이제 미투 운동이 한참 있었잖아요. 여러분, 젊은 처자 데려다가 잘못하면 그 평생 동안 상처를 주는 건데 어떻게 그런 짓을 해요, 여러분들? 빤히 알면서 짓는 죄들이 있어요. 사실 이 죄가 사실 우리의 삶에 심각한 겁니다. 이렇게 빤히 알면서 짓는 죄가 인격을 파괴하고요, 삶을 파괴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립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하나님께서 더 싫어하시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빤히 알고 죄를 짐에도 불구하고 뻔뻔한 거예요. 죄에 대한 죄책감이 없어요.
이게 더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그랬잖아요. 여러분 나단이 와가지고 다윗에게 이제 이렇게 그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줬어요. 저기 왕이요, 지금 요 앞에 왕궁 앞에 부자가 하나 있는데 그 부잣집 앞에 가난한 사람이 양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어요. 근데 부잣집에 손님이 오니까 이 그 이 그 부자가 자기 양 잡는 게 아니라 그 가난한 집의 양을 뺏어가지고 잔치를 벌였어요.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 그래? 이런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이런 쳐 죽일 놈이 있나, 그냥 그럼 당장 잡아오라고. 나단이 뭐래? 당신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철면피예요. 다시는 더 큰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죄를 몰라요. 요즘에 그런 게 많잖아요. 요즘 선거운동이 되어지니까, 선거철이 되어지니까 뭐 이 사람 저 사람 잘못했다고 막 죄에 대한 지적이 많아요. 여러분 그런 죄에 대한 지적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자라 그러면, 그래 제대로 됐다 그러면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때 내가 실수했습니다. 여러분 이래야 되잖아요. 변명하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뭐라 그래요? 선거법 위반으로 고소하겠다. 난 그래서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나. 아니 여러분, 그걸 왜, 그래서 내가 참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나. 이게 참 이상한 사람들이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는 것은요, 죄를 짓는 것도 미워하지만 그 죄인이 자기 죄에 대해서 뻔뻔하고, 다시 말하면 죄의식을 전혀 갖지 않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는 거예요. 다윗이 거기까지 왔어요. 죄를 짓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뻔뻔함까지, 하나님 앞에 자신은 전혀 죄인 아닌 것처럼 아주 자신을 의인인 것처럼 위장하고 거짓으로 그런 상황까지 다가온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윗은 갈 때까지 갔어요, 신앙 안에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단을 보내고 책망하면서 다윗을 회복시킨 내용들이 오늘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 새벽부터, 오늘은 이제 내일 새벽부터 되어지는 오 일간의 말씀에 대한 서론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우리가 이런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고 우리가 어떻게 회복될 것인가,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겁니다. 새벽에 여러분들 함께 하셔서 아, 우리가 어떻게 회복되어져야 되나, 이런 부분들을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고 또 회복의 축복을 맛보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